아, 자, 저, 저 해요?
음,
뭐, 맞다. 키워드를 안 썼네. <laughs> 키워드를 몰라 빼놓고 썼네.
음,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일단 이 책은 못 믿겠다고 라는 책입니다.
음,
이름이 특이하네.
음,
이런 책이고, 음, 이 책의 작가는 루이스 새커라는 작가인데, 이 작가가 어, 엄지손가락의 기, 아니, 기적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이 영화로도 제작되고 이, 사, 이 책으로 뉴베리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음,
영화? 어떤 영화 이름이 뭐야?
엄지손가락의 기적 아닐까? 어, 그리고, 어, 그 이 브래들리라는 애가 있는데, 애들이 다 얘를 싫어해.
음.
얘가 정규 왕따야.
아, 브래들리 맨 앞에 있는 애가?
얘가 브래들리 이 노란색.
아,
얘가 전교 왕따인데, 애들이 막 얘만 보면 피하고 막, 어, 냄새 난다 그러고 막 그러는데, 어느 날 제프라는 어떤 남자애가, 얘 남자애거든?
음,
나 어떤 제프라는 남자애가 전학을 온 거야. 그래서 자기 옆자리에 앉았어. 근데 막 브래들리는 사회생활이 아예 안 되는 문제야. 좀 약간. 막 그러니까 진짜 사회생활이 좀 안 돼. 그래서 막 얘가 말을 걸어도 막 꺼지라 그러고 막 그러거든.
음.
음,
근데 브레 제프는 브래들리한테 막 나 너 옆에 앉은 거 기분 안 나빠? 이러면서 막 해도 막 막 말 다 씹고 <laughs> 그런 거야.
왜 왕따가 된 거야, 근데?
그냥 애들이 그냥 얘 싫어해. 딱히 막 얘가 뭘 잘못한 게 아니고 그냥 얘 자체를 싫어해. 막 냄새 난다 그러고 막. 그래서 막 집에서도 아빠도 자기 막 무시하고 누나도 완전 안 좋게 했거든. 근데 이제 제프의 엄마는 그래도 제프를 이렇게 쪽, 아 제프래 우리 브래들리를 조금 이렇게 해줬어.
음,
근데 이제 이 학교에 어느 날 그 칼라라는 어떤 상담사 선생님이 온 거야.
음.
그래서 브래들리를 막 봐줬는데 처음에 브래들리가 얘 사회생활이 안 되니까 막 선생님한테도 막 뭐라 그러면서 막 선생님한테도 막 막 어 대들고 막 그랬는데
음.
어, 이 막 선생님이 막 계속 얘기 들어주고 항상 올 때마다 와줘서 고맙다고 하고 그렇게 하니까 내가 이제 마음을 연 거야.
피곤하지? 넌 분명히 내가 느껴, 너 엄마 때문에 새벽 네 시 넘어 잤어.
네 시는 안 넘었어.
야,
네 시 안 넘었어.
피곤하지? 그러니까 중간중간 피곤한 거야.
자, 귤 먹어. 귤 먹어.
네 시 안 넘었는데 왜 네 시 넘었다 그래?
여기 아이스크림 있지 않나?
없어.
냉장고에.
그때 다 먹었어.
음.
자, 어.
그래서 그래서 결국엔 제프랑 둘이 막 베프가 된 거야.
베프는
베스트 프렌드가 됐어. 제프랑 브래들리랑.
음,
근데 그러니까 애들이 제프까지 좀 안, 안 이곱게 보는 거지.
음.
뭐 심리가 이상하다.
쟤는 왜 떨어지는 안 돼?
어, 참 애들.
이러면서 약간.
음,
그래서 근데 학교 끝나고 둘이서 이제 약간 근데 제프는 못됐어.
심리가 그렇지.
얘가 약간 애들이 자기 싫어하니까 자기도 얘네한테 못되게 하는 거야 막.
음,
그래서 제프는 근데 착해. 그래서 막 브래들리는 막 학교 끝나 여자애들 막 골탕 먹이러 가자 그러는데 제프는 또 뭐 별로 그렇게 막 막 그렇게 골탕 먹이고 싶지도 않은 것 같고 그 어떤 여자애들 무리 중에서 콜린이라는 애가 제프를 좋아한 거야. 그래서 맨날 제프한테 말을 걸어. 근데 인사를 받아주니까 브래들리가 왜 너 콜린 인사 받아주냐고 그러면서 막 그런 애들 받아주지 말라고 막 그러면서 그러다가 학교 끝나고 이 여자애들을 마, 마주쳤어. 근데 얘네랑 싸운 거야.
음,
그래서 이 중에서 어떤 메리다라는 여자애가 얘, 얘 이름 뭐야? 브래들리 눈탱이를 팍 친 거야. 선빵.
음.
그래서 여기 눈탱이가 밤탱이가 돼서 지금 여기도 한쪽 눈 가리고 있는 거 보이지?
아,
그래서 이렇게 눈 한쪽 맞은 거야. 다음 날에 메리다가 아무한테도 내가 때린 거 말하지 말라고 해서 그 막 약간 그 제프가 얘를 한 방 먹인 것 같이 소문이 돈 거야.
음,
그랬더니 원래 제프를 좀 안 좋게 보던 남자애들이 어? 야, 니 브래들리 한 방 먹였다며? 너 우리랑 같이 놀래? 이렇게 된 거야. 왜냐면 브래들리를 애들 다 싫어하는데 그 남자들도 브래들리를 싫어했던 거지. 근데 제프가 막 먹였다니까 오 멋진데 이러면서 막 같이 놀자 그런 거야.
음.
그래서 제프가 브래들리를 버리고 걔네한테 가서 막 같이 놀았어.
아, 제프가?
그래서 제프가 나쁘지.
음. 그럼 유일한 친구가 없어진 거네.
음. 그러고 제프가 다시 좀 삐뚤어졌어. 그래서 선생님한테도 좀 막 그러고.
음.
근데 선생님은 항상 막 이렇게 좋게 해주니까 또 다시 마음을 열고 선생님이랑 약속을 하고 숙제도 하기로 해서 막 열심히 막 집 가니까 막, 막 자기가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막 아빠도 도와주고 자기 무시하던 아빠도 도와주고 누나도 도와주고 이러면서 열심히 숙제도 하고 독서록도 했어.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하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랑 원래 얘가 막 숙제도 하나도 안 해오고 수업 시간에 막 어 약간 막 막 막 책상에 그림만 그리고 이러던데 이제 선생님이랑 하기로 하자 이렇게 약속을 하고 막 했어.
음, 음. 약간 미운 행동을 했구나.
근데 얘가 막 자기는 막 갑자기 뜬금없이 자기는 막 칼라 선생님의 사랑에 빠졌다면서 막 이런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막 학부모들의 항의가 빗발친 거야. 막 무슨 상담사 선생님이 필요하냐고 그러면서 막
칼라 선생님을 자기가 좋아하게 됐다 하면서 소문이 난 거야?
음,
그러니까 얘가 막 근데 얘 정작 얘네 엄마는 그 별로 그렇게 나쁘게 보지 않았는데 그런 얘기가 막 도니까 막 학부모들이 무슨 상담사가 필요하냐 이러면서 그냥 애들한테 막 안 좋은 얘기만 한다 이러면서 막 항의가 있어가지고 해명을 했지만 그래도 이 선생님이 너무 심각해서 다른 학교로 가게 된 거야. 유치원으로.
선생님.
이 선생님은 이제 다른 학교로 가고 얘는 브래들리는 이제 뭐냐 너무 슬프지만 어, 선생님 다른 학교 가고 얘는 또 어, 어쩌다가 다시 그 브래들리랑 그 남자애들 다른 남자애들이랑 막 친해져가지고 농구도 하고 콜린이 그 제프를 좋아했다 했잖아.
음,
그리고 제프랑 브래들리 다시 사이 좋아지고 막 콜린이 제프를 초대할 때 브래들리도 같이 초대를 하고 근데 그 파티 온 애들은 뭐 브래들리가 온다고 이러면서 막 엄청 싫어한 거야.
음,
막 소리 지르고 막 뭔 브래들리가 오냐면서 그 냄새 나는 애가 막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또 놀다 보니까 잘 놀고 해가지고 해피엔딩으로 끝났어.
음, 결국엔 친구들하고 잘 지내게 됐다.
어, 어, 그래.
그래서 뭘 느낀 거야, 리원이는?
어, 키워드는 내 생각엔, 음, 사람은 노력을 하면 바뀔 수 있다.
음,
음, 그게 써줘요.
음,
사람은 되게 그 뭐냐, 성장 드라마, 아, 성장 스토리, 어, 또 되게 긍정적인 헤쳐나가는, 뭐, 그지.
스토리? 음, 그니까.
그런 거를 이제 많이 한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여기 나의 관점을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같은 점은, 음, 브래들리는 좋은 친구를 사귀고 행복하게 지내는 그런 해피엔딩 결말이잖아.
음, 넌 이런 거 좋아하지. 해피엔딩. <laughs>
나는 무조건 좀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어. 나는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무조건 해피. 아,
넌 나중에 남자친구 생기면 그 친구들을 보면 알 수가 있어. 어, 둘이 있을 때는 잘, 잘해주잖아, 되게.
남자친구의 친구?
매너도 있고. 근데 그 친구들을 보면은 대충 수준이
어떤 사람이 막 이랬대. 막 어, 어떤 사람이 그 자기 남자친구랑 결별을 결심한 이유가 자기 남자친구가 너무 이쁜 막 폭설이 온, 오 다음 날에 둘이 막 길을 걷고 있었대. 근데 그 남자친구가 너무 귀여운 눈사람을 막 밟고 부시면서 너무 행복해하는 거야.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저런 거를 진심으로 저렇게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저 손이 나한테도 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결별을 결심했대.
문제가 있다. 아.
네.
기준이 있었던 거예요. 사람을 보는 기준.
음.
음. 근데 걔한테는 이제 그런 친구는 이제 사람을 정말 엄격한 기준으로 사람 만나기 때문에 정말 정말 괜찮은 사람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은 거지.
음.
음.
자, 그러면은 다른 점은 뭐야?
어쨌든 음. 다른 점은 그 이게 너무 슬픈 게 아주 맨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이 어 브래들리가 음, 선생님한테 좀 화가 나 있었을 때
음,
음,
선생님이 이제 다른 학교로 간다는 걸 그때 알린 거야.
음.
그래서 브래들리가 그 콜린의 생일 파티 가기 전에 머리를 자르러 갔다? 근데 선생님이 그때가 주말이었어. 근데 그때 그때 선생님 마지막으로 있을 테니까 와라라고 했어. 근데 걔가 그 머리를 그 갈까 말까 하다가 머리를 자르고 빨리 갔는데 그때 막 막 엄청 비가 막 많이 오는데 막 선생님이 결국에는 가신 거야.
근데 왜 선생님이 다른 학교로 가는 내용을 넣었을까?
음,
이거나.
음.
원래 짐작, 그러니까 이 정상적으로 가자면은 이 누구지?
음.
얘가 제프? 아, 브래들리?
아, 브래들리.
브래들리가 유일하게 그래도 말이 통하는 사람이 상담 선생님이었잖아. 상담 선생님이었는데 상담 선생님이 브래들리 때문에 간 건 아니잖아. 그치? 다른 구설수에 휘말려서 딴 데로 가게 됐잖아.
그렇지.
왜 딴 데로 보냈을까? 왜냐면은 이 브래들리가 그래도 유일하게 소통하는 사람이 선생님이라면 선생님이 남아서 계속 브래들리의 힘이 되어줘야 될 거 아니야. 내용상. 응? 근데 왜 브래들리를, 아, 상담 선생님을 구설수에 휘말리게 해서 딴 데로 보냈을까? 내, 이 작가의 의도가 뭘까?
작가의 의도.
음, 왜?
음, 어렵다.
아, 작가의 의도가 어렵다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려워.
그냥 너가 생각, 상상해봐.
어, 생각해봐. 그러면은
음,
네가 작가였다면.
브래들리가, 어, 네가 작가였다면
음, 내가 작가였다면, 음, 이 브래들리가 이 선생님 때문에 바뀐 거잖아. 근데 브래들리는 이 사람이 계속 내 옆에 있어야지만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겠지만, 그 선생님이 없어도 브래들리는 잘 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잘할 수 없는 상태였는데.
잘할 수 없는 상태였어?
예.
음,
그러면은 선생님이 간기 전과 후가 어떻게 바뀐 거야, 스토리가?
어, 쌤이 가기 전에는, 어, 어?
음. 유일한 친구는 누구야?
어, 원래 제프였다가 제프랑 싸웠다가 다시 제프랑 친구가 됐어.
그 전에? 선생님 전에?
그러니까 선생님 오기 전에 제프가 먼저 전학을 왔어.
예. 음.
그래서 둘이 친구가 됐다가 상담 선생님 왔어. 근데 얘네가 싸웠어. 그러다가 다시 친구가 됐어.
음. 아니, 선생님이 가기 전 스토리와 가고 난 후의 스토리가 뭐가 달라졌니?
아, 가기 전에는 뭐 브래들리가 항상 선생님한테 가서 얘기도 하고 막 자존감도 많이 얻고 그랬는데
음. 음.
그래도 선생님이 없어졌는데 그래도 막 친구들이랑 막 웃으면서 잘 놀고.
왜?
몰라. 근데 대신에 자기가 가서 어디 고민을 털고 이렇게 편하게 말할 사람이 없어진 거지.
아, 그럼, 그럼 걔가 스스로 구한 거지, 이제. 자기가 노력을 해서. 그, 그게 달라진 거야. 예를 들면은 이 선생님이 계속 있었으면은 제프는 상담 선생님하고만 얘기를 하고 노력을 안 했을 거야, 아마. 어? 근데 그 유일한 대화 상대가 됐던 상담 선생님이 가고 나서는 제프 곁에는 아무도 없어. 그지? 말할 사람도 없어. 그러니까 아, 내가 친구들하고 친해지고 나의 편을 만들고 내가 노력해야 되겠어. 이런 게 이제 생긴 거겠지. 생기게 만드는 구성의 변화가 이 상담 선생님이 딴 데로 간 거야. 그지? 그럼 이제 브래들리는 내가 노력해서 친구, 야, 그 표정 좀. 뭐야, 못생긴 표정. 아, 노력해야 되겠다 하는 그 동기를 마련한 거겠지.
음,
그지, 리원아?
음,
<laughs> 좀, 어, 아빠 말이 좀 신빙성이 있어?
음, 좀 나름.
음. <laughs> 아니, 아빠는 그렇게 생각해. 작가 돼보지 않아서는 모르겠지만 이 친구가 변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주고, 어? 내가 이제 더 이상 기댈 수 없는 사람, 아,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없고 대화 상대가 없으니까 내가 노력해야 되겠어 하는 계기를 마련해 준 것 같아. 여기서
음, 음, 음.
음.
서평을 해주세요.
음, 나는 이 책도 영화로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
음, 어떤 면에서?
어, 왜냐면은 이야기가 전체적으로 생각보다 흥미진진하고 재밌었고, 음, 뭔가 많은 아이들이 이거를 보면서 막 그렇게 하면 좋겠어.
좀 내려.
많은 아이들이 좀 애들 책을 읽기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영화로 만들면 더 많이 보지 않을까?
그러면 구성의 변화 및 추가. 내가 작가라면 어떻게 만들 거야?
작가라면 그 콜린이 이 상담 선생님한테 갔는데 선생 선생님이 부모님 동의가 있어야 된다고 상담을 받아주지 않았거든.
응.
그거는 그냥 막 좀 그 선생님 좀 그냥 들어줬으면 좋겠어.
<laughs> 아, 그렇게 하시면 좋겠다.
어.
그 들어주지 않아서 어떤 일이 생긴 거야? 구설수에 오른 거야?
어, 들어주지 않아서 그 선생님이 이 부모 동의서를 주면서 선생님, 어, 부모님한테 이걸 받아와야지 선생님이랑 얘기를 할 수 있다. 왜냐면 부모님이 서- 너랑 나랑 얘기하는 걸 안 좋아할 수도 있다라고 했어. 그래서 부모 동의서를 갖고 갔는데 부, 콜린의 부모님 그걸 허락해주지 않는 거야. 하지만 선생님이랑 막 깊은 대화는 아니면 조금 대화를 한 거 가지고 이제 막 어쩌고저쩌고 막 그렇게 한 거지.
구설수를 만들었구나. 그지?
응.
오케이.
끝.
잘했어요.